안녕하세요. 오늘은 법원 경매차 낙찰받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클래스 하나를 가지고 검색하는 것부터 직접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초보자도 가능하고 누구나 가능합니다. 오늘 이 경매차는 감정가가 3,500인데 두 번 누찰되어서 2,240만원이 최저 경매가입니다. 그러니까 2,240만원부터 입찰이 시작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 법원 경매는 간단합니다. 왕초보 가능하고 권리분석 필요 없습니다. 이 강의 따라만 하시면은 법원 경매차 싼 값에 누구나 낙찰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경매 정보는 대법원 경매 정보라고 인터넷 검색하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유료 정보 사이트가 있습니다. 대법원 경매 정보에 들어가셔도 되는데 제가 뭐 경매 정보 제공해주는 유료 사이트 운영자는 아니고요. 저는 유료 돈을 주니까 좀 더 잘 보기가 편리합니다. 제가 보는 것도 뒤에 보는데 다 유료 경매 정보 인터넷 사이트입니다. 어느 회사라는 건 제가 뭐 안 하겠습니다. 저는 그 정보 제공해주는 회사나 뭐 이런 데하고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검색에 들어가 보면은 지역별로 검색할 수도 있고 법원으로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법원으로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서울 동부지방법원이고요. 매각 진행 중이고 금액은 뭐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있어요. 기준은 감정가 기준으로 뭐 얼마라도 할 수 있고 또 최저 경매가 기준으로 할 수 있고요. 또 유찰 횟수 가지고도 할 수 있고 차량 체크해가지고 검색을 하면은 동부지방 같은 경우 이렇게 쭉 나오는데 제가 보다 보니까 요게 관심이 가서 요 사건을 해보려고 합니다. 둔촌동에 있고요. 지금 여기 보면 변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변경이라는 얘기는 연기된다는 얘기고, 요거는 미리 분석해 놓으면은 적어도 또 다 다음 기일에는 날짜가 보통 잡히니까 미리 해 놓으면 되고요. 요 변경된 이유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많이 모이면은 또 안 좋으니까 이렇게 된 것 같고요. 2월 26일부터 얼마 전까지는 안 했는데 이제 최근에는 법원에서도 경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사건을 검색하면은 이거는 서울 동부지방법원 2019 타경 다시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타경이라고 읽어도 되고 뭐 다시라 그래도 우리가 알아듣습니다. 53096 사건이고요. 여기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정가 3,500만원, 두 번 유찰되어서 2,240만원, 입찰 보증금은 10%니까 최저 경매가에 2,240에 10%면 224만원이 수표 하나 끊어가지고 입찰 당일날 가져가셔야 되고요. 벤츠 C클래스 CLA 45라는 얘기고 2015년 형식이고요. 주행거리는 79,940km. 요거는 뭐 운전석 기준으로 왼쪽 라이트 범퍼 일부 파손된 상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는 현장에 가보고 수리할 거를 대략 감안해서, 어차피 이제 이 차들은 뭐 적어도 6개월 이상 방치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라든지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또 내부도 전기세차 정도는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손된 거 수리할 생각도 조금 하셔야 되고요. 요게 이제 여기 보면은 차량 등록 원부도 있고 사고 이력 정보도 있고 감정평가서도 있고 매각물건 명세서도 있잖아요. 요거는 요 내용이 적혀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한번 다 읽어 보셔야 되고, 주차장 위치도 또 이제 확인해야 가볼 수가 있잖아요. 입찰표 작성하는 거는 뭐 입찰 당일에 가도 해도 됩니다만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제가 체크해 놓은 겁니다. 요게 지금 사건을 이렇게 열람하면은 A4 용지 사이즈인데 한 장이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절반만 딸려 가지고 이렇게 해놨고요. 또 밑에 보면 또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뭐 차량 번호에서부터 자동이다, 칼라, 연료는 뭘 쓰고 있다, 배기량, 여기 연식 다 나오죠. 이런 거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보면은 뭐 이해관계자 이런 거 보지만은 여기서는 뭐 낙찰받는다고 해서 뭐 인수를 한다든지 이런 게 없습니다. 자동차는 그렇게 되는 게 없기 때문에 무작정 입찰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제 뭐 시세 잘 조사해 가지고 뭐 시세보다는 싸게 낙찰 받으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둔촌동에 뭐 여기 주소가 나와 있죠. 요 주차장에 가면 있고요. 여기가 보훈병원 여기 있는데 바로 뒤에입니다. 그 현장에 나가면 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이게 세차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이런 정도는 세차하면 깔끔하게 괜찮을 겁니다. 앞에는 앞면이고 지금 뒷면. 여기 제가 차 번호는 가렸습니다만은 현장에 가시면 차 번호가 있습니다. 요즘에 뭐 워낙 정보 얘기하다 보니까 가렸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합니다. 서울 동부지방법원에 가시면은 법정동이라는 게 있고 4번 출구로 들어가시면은 입찰 법정이 있습니다. 이거는 해당 기일, 날짜는 이제 나중에 다시 확인해야 되겠죠. 10시까지 가시면 충분합니다. 그러면은 11시 10분까지 접수 마감이기 때문에 뒤에 여기 입찰 서류 요거 작성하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안 걸리거든요. 요거는 편지 봉투고요. 요건 입찰표인데 여기에 뭐 내용 적을 거 이런 거 다 적으면 돼요. 보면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요 속에 넣는데 여기다가는 입찰 보증금을 넣고 여기 인자 써 있는 데는 다 도장을 찍으시면 돼요. 요거 반대편에도, 요것도 반대편에 보면은 인자가 써 있는 곳이 있거든요. 세 개, 또 여기도 세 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두 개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찍으시면 됩니다. 혹시 뭐 빠졌다고 해서 여기 문제 되는 건 아니고, 다만 이제 요 입찰, 제가 여기 앞에서 말씀드린 요 서류인데 기일 입찰표 요거는 좀 잘 쓰셔야 돼요. 여기는 뭐 서울 동부지방법원만 쓰셔도 되고, 본원 집행관 기하 입찰 기일 알고 날짜 쓰면 되고, 아까 사건 번호, 제가 하는 것 같으면 제 이름을 써야 되겠죠. 제 전화번호 적고 주민등록번호 적고 주소 적으면 되고요. 만약에 제가 못 가는 경우에는 제가 대리인을 시키겠죠. 그러면은 제 인감증명서하고 제 인감도장을 보내야 되겠죠. 보증금하고. 대리인은 여기다 적는 거죠. 대리인 이름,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주소 적고요. 요거 밑에 금액은 수정을 하시면은 무효 처리가 됩니다. 아까 최저 경매가가 2240만 원이었으니까 그 10%인 224만 원 쓰시면 되고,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2,500을 쓴다면은 여기 2,000부터 쓰셔야 되지, 1,000만 원짜리가 여기 써야 되지, 뭐 1로 쓰면 무효 처리되고 억 단위에 쓰면 2억 5천이 돼버리잖아요. 이러면 이 차를 2억 5천에 주고 살 수는 없으니까 그 224만 원 보증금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다리에다가 뭐 2,500이라고 잘 쓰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2,500만 쓸 게 아니고 10만 뭐 몇천 원까지도 쓰시는 게 입찰에서는 유리하죠. 그리고 여기다 이름 쓰시고 도장 찍으시고, 예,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11시 10분 접수 마감하고 개찰하고 난 뒤에 개찰을 시작하게 되는데, 정리하고 나서 그러면은 사건 번호 순서대로 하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낙찰이 되시면은 영수증을 받아오게 되고요. 낙찰이 안 된다면은 아까 돈 넣은 봉투를 다시 받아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끝난 거잖아, 그죠? 그러면은 이제 뭐 돈을 빨리 내고 싶으면은 2주 있다가 한 17일이나 18일 되는 날 법원에 전화해서 돈 빨리 내겠다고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법원에서 한 17일 요렇게 지나면은 우편물을 발송을 합니다. 그러면 그 입찰한 날부터 20일 전에 제한테 대금 납부하는 통지서가 오죠. 그럼 그걸 들고 와서 돈을 납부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잔금을 내게 됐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명의 이전 절차하고 이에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혼자 할 수 있도록 셀프 명의 이전이라고 해놨잖아요. 완벽하게 해드릴 것이고요. 만약에 이 사건을 차 조사하러 갔더니 주차비가 연체되어 있다, 납부 안 하고 있다 그러면은 낙찰받은 사람이 돈을 먼저 내고 그 사건 배당되기 전에 미리 그 영수증 갖고 가서 미리 청구하시면은 배당 기일에 우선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채권자가 미리 내는 경우도 있고 안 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혹시 주차비가 연체되어 있다면은 보관하고 있는 주차장에다가 돈을 내고 영수증 받아다가 바로 법원 가서 그냥 청구를 하시면 돼요. 해당 경매계에 가서. 그러시면은 이 사건이 배당될 때 우선 배당해서 받기 때문에 주차비 연체된 거는 내가 미리 냈더라도 없어지는 돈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누구나 경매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정모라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